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 중 pivot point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전문 투자자들이나 시장의 큰 세력들이 이 pivot point를 사용하여 잠재 지지 혹은 저항선을 예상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pivot point와 이것의 지지선, 저항선을 통하여 미래의 가격의 움직임의 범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목차는 pivot point란 무엇인가, pivot point를 산출해내는 공식, 횡보장에서의 pivot point 활용법, 박스권 돌파 시의 pivot point 사용법, pivot point를 사용하여 거래를 할 때 주의할 점 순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왜 pivot point가 거래에 유용하게 쓰일까요? Pivot point는 우리가 공부했던 기존의 보조지표와는 달리 거래자의 결정권이 없습니다. Pivot point는 모든 면에서 피보나치 레벨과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동시에 이들 레벨들을 주시하고 있어 그 가치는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pivot point가 피보나치 레벨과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 피보나치 레벨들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시장 참여자 혹은 거래자들이 저점과 고점을 파악해야 하는 반면에 pivot point는 오로지 공식으로 레벨들이 산출되기 때문에 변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이 pivot point를 참고하여 거래에 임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 pivot point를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Pivot point를 산출해내는 공식. 공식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pivot point와 지지선, 저항선 레벨은 이전 장의 거래의 시가, 고가, 저가 그리고 종가에 의해 계산이 됩니다. 외환마진 거래는 24시간 장이 열려있기 때문에 통상 뉴욕장의 마감인 미동부 시간 오후 5시에 가격을 종가로 보고 계산을 합니다. 여기서 PP는 pivot point를 의미하며 각각 S와 R은 지지선, 저항선을 의미합니다. 횡보장에서의 pivot point. 횡보장에서의 pivot point의 레벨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지선, 저항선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다른 말로 가격의 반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차례 이 레벨들을 테스트했다면 이 레벨들의 정확도는 더 커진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가격이 지지선에 도달하면 매수로, 저항선에 도달하면 매도로 거래를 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트에서 보듯이 가격이 한자 지지선까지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격이 강한 지지를 받아 다시 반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이때 거래자의 거래 성향에 따라 1차 지지선 바로 아래에 손절매 혹은 2차 지지선까지 손절매의 여유를 둘 수도 있습니다. 목표 지점은 차트에서 보듯이 pivot point 혹은 1차 저항선까지 설정이 가능하겠습니다.
몇 시간 후 다음 차트에서 보듯이 예상이 적중하여 가격이 pivot point까지 상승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의 100%는 없는 것처럼 항상 예상이 적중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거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다른 여러 지표와 캔들의 모양 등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거래에 임하시면 성공 확률은 높아집니다. 예로 가격 반전 진입 전에 도지 등의 캔들이 보인다면 더욱 확신을 가지고 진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가격이 이 레벨들을 강하게 돌파하여 이 레벨들의 의미가 사라지게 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다음 차트에서는 가격이 pivot point의 레벨을 강력하게 돌파했을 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장에서의 pivot point 활용법. 다른 지지선 혹은 저항선과 마찬가지로 pivot point도 언젠가는 무너지게 됩니다. 현재 장이 추세장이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 가격들이 pivot point 레벨들을 돌파하는 시점에 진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에서 보듯이 EURUSD가 갭을 보이며 강력하게 상승하는 모습과 함께 장중 랠리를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차 저항선을 넘어섰을 때 매수로 진입을 하였다면 그림과 같이 2차 저항선까지 타겟으로 할 수 있겠으며 좀 더 공격적으로 거래를 한다면 3차 저항선까지 타겟을 설정하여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레벨들을 돌파 시에 진입을 할 때 손절매와 타겟을 설정하는 예를 보자면 각각의 저항선을 돌파 시 저항선 바로 아래 부근에 손절매를 설정하고 타겟은 다음 저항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ivot point로의 거래가 이론적으로 완벽한가? 모든 거래가 100%의 성공률을 보이기는 힘듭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시간대에 뉴스가 발표가 되어 거짓 신호를 받을 수도 있으며 pivot point 외 다른 지지선 혹은 저항선에 가격의 움직임이 예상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래를 할 때 pivot point만 맹신하는 것은 금물이며 각종 지표 발표의 시간대와 다른 중요 저항, 지지선을 파악하고 더불어 캔들 패턴이나 다른 모멘텀 인디케이터들을 함께 분석한다면 좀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연습을 통하여 자신만의 거래 성향과 규칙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pivot point에 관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